첫 번째는 에이트룸 뮤즈 고밀도 호텔 침구입니다. 60수 고밀도 워싱 순면으로 고온에 팍팍 삶아 염색한 피그먼트 염색 공법을 사용하였습니다. 항균 옥수수 패딩솜이며 폭닥폭닥한 풍성함과 햇볕에 잘 말린 셔츠를 입은 듯 사각사각 기분 좋은 촉감이 특징입니다. 장점: 포근하고 바스락거리는 느낌. 부드럽고 가벼운데 몸을 싹 감싸주는 게 좋음. 양쪽 재질 다른 게 마음에 듦. 돌돌 말아 몸에 감거나 품에 안고 자기 참 좋음. 포근한 촉감이 호텔 이불 같음. 사박사박한 느낌 좋음. 안쪽은 일반 이불이고 바깥쪽이 바스락거리는 느낌. 고밀도 친환경이라 비염 알러지에도 좋을 듯. 보기에도 좋고 직접 피부로 느끼는 감촉도 좋음. 가격, 퀄리티 빠지는 게 없음. 단점. 소리가 생각보다 더 바스락거림. 이불 양면의 원단이 다른 느낌. 두 번째는 코튼렛 호텔 이불 커버 세트입니다. 100% 국내 자체 생산으로 광폭 고밀도 원단 순면 60수입니다. 안전성 검증 오코텍스 1등급이며 호텔보다 더 고급스러운 광택감과 내구성이 튼튼한 사틴면, 그리고 꼼꼼하고 완벽한 테두리 박음질이 특징입니다. 장점. 딱 호텔 침구 같아 만족스러움. 자세히 보면 면 하나하나 실이 쫌쫌이 짜여져 있어서 보기 좋음. 구름 위에 누울 수 있다면 이런 느낌이 아닐까 싶음. 이불 커버 세트라 안에 솜을 원하는 대로 넣고 사용하면 됨. 촉감이 너무 사각거리지 않고 얇고 부드러움. 면이 탄탄함. 마감 바느질이 꼼꼼함. 가격 대비 상당히 좋은 제품. 세탁 후 주름도 없고 건조기 돌려 바로바로 이불 정리 가능. 한여름 말고는 사계절 덮어도 될 것 같음. 단점. 주름이 좀 가는 편인 듯. 이불이 아니라 이불 커버 세트임. 세 번째는 그래이불 100수 호텔 침구입니다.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100% 수피마 코튼으로 위생적인 고밀도, 직조와 피부에 부드러운 촉감을 자랑하는 최고급 코튼입니다. 한여름 제외 사계절 내내 덮을 수 있는 우수한 통기성을 자랑하며 선명한 발색과 은은한 광택감 유지, 그리고 매끈하게 코팅된 듯 먼지를 튕겨내는 기능을 가진 침구입니다. 장점. 화이트톤의 이불이라 외관상 깔끔하고 차분한 느낌. 은은한 광택감. 계절 상관없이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적당한 두께감. 통기성도 우수해서 오랜 시간 덮고 있어도 쾌적함. 100수 수피아 순면 100%. 충전재는 마이크로화이버. 위생적이고 부드러운 촉감. 무게 자체도 상당히 가벼움. 호텔 이불처럼 바스락거림. 한번 꾹 누르면 다시 복원되면서 폭신폭신함. 몸에 감기는 게 편안해서 이불 밖에서 나오기 싫은 기분. 단점. 처음 받을 땐 냄새가 약간 나서 세탁하고 사용해야 할 듯. 면이라 구김이 좀 있음.